트로트 여왕 경쟁, 송가인 압도적인 일 위. 양지은의 반격은 실패로 끝났나? 트로트 세계에서 이천이십사 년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는 단연 송가인과 양지은의 치열한 트로트 여왕 경쟁이다. 디씨 트렌드에서 진행된 팬들이 만드는 넘버원 트로트 여왕 배틀 투표에서 송가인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여왕 자리를 지켰다. 하지만 그 뒤를 따르는 양지은의 추격이 만만치 않았고 많은 팬들은 송가인의 승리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깊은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송가인의 승리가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리고 양지은의 반격이 왜 실패로 끝났는지 그 원인에 대해 논의해보자. 송가인의 독보적인 감성, 팬들과의 깊은 연결. 송가인에게는 단순한 음악적 실력을 넘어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가 존재한다. 송가인은 늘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진심을 다해 무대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송가인에게 더욱 몰입하게 만들었고 그녀의 음악과 활동이 단순히 공연에 그치지 않고 일상적인 소통으로 확장되었다. 이 감성적 연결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 중 하나였다. 특히 송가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장을 열었다. 그녀의 깊고 진지한 목소리는 팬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며 무대에서 그녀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팬들은 송가인의 진심 어린 마음과 그가 선보이는 음악에 빠져들었고 이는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이끌어냈다. 양지은의 추격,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지 못한 벽. 양지은은 뛰어난 실력으로 송가인을 추격하며 이 위를 기록했다. 그러나 그 추격은 결국 송가인의 압도적인 인기를 넘어설 수 없었다. 양지은은 지난 몇 년간 급격히 성장하며 많은 팬들을 얻었고 그 실력 또한 인정받고 있다. 하지만 송가인처럼 팬들과의 깊은 감성적 연결을 만들지 못한 점이 아쉬운 부분이었다. 양지은은 실력에 있어서 송가인과 대등하지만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에서 차이를 보였다. 송가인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힘이 되는 존재로 자리 잡은 반면 양지은은 여전히 그 부분에서 송가인에게 밀린 느낌을 주었다. 게다가 양지은은 송가인의 전통적인 매력과 감성적인 접근 방식을 그대로 따라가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는 신선하고 혁신적일 수 있지만 때로는 트로트의 전통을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다소 생소하게 다가올 수 있다. 그 결과 양지은은 팬층을 넓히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송가인처럼 꾸준한 지지를 얻는 데는 한계가 있었다.
트로트 여왕의 경쟁, 팬들의 충성도가 결정적 요소. 트로트 여왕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팬들의 충성도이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삶과 마음에 깊은 영향을 주는 존재로 가수들을 바라본다. 송가인은 그동안 꾸준한 활동과 친근한 이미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송가인의 팬들은 단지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인간적인 매력에 반한 이들이 많다. 반면 양지은은 꾸준히 활동을 해왔지만 송가인처럼 팬들과의 깊은 유대를 쌓는 데는 시간이 부족했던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는 그 특성상 팬들과의 교감이 중요한 장르이다. 팬들은 그들의 가수가 겪는 고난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성장한다. 송가인은 이러한 점에서 한 발 앞서 있었다. 송가인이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쌓은 충성도 높은 팬층은 투표에서 중요한 승패를 가를 수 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다. 전통과 혁신, 트로트 여왕의 경쟁은 끝나지 않았다. 송가인의 트로트 여왕 자리를 확고히 한 이번 투표 결과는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닌다. 하지만 이는 단지 한 시점의 결과일 뿐 트로트 여왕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양지은을 비롯한 다른 트로트 가수들은 송가인을 넘어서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이고 팬들과의 소통, 음악적 혁신, 무대에서의 퍼포먼스 등이 중요한 경쟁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이번 투표에서의 결과는 송가인의 절대적인 승리를 보여주었지만 트로트 여왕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단 한 번의 투표로 끝나는 일이 아니다. 송가인은 이번 승리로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양지은은 다시 한번 도전할 기회를 얻었다. 트로트 팬들은 이 경쟁을 계속해서 지켜보며 누가 진정한 트로트 여왕이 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의 승리는 단순히 인기의 결과가 아니다. 그녀의 승리는 팬들과의 깊은 감성적 연결과 꾸준한 활동, 그리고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노력의 결과였다. 양지은 역시 뛰어난 실력을 지닌 가수이지만 송가인의 팬들과의 유대에서는 아직 차이를 보였다. 앞으로도 트로트 여왕 경쟁은 치열하게 펼쳐질 것이며 팬들의 선택에 의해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것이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 송가인, 트로트 여왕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다. 송가인이 이천이십사 년 팬들이 만드는 넘버원 트로트 여왕 배틀 투표에서 일 위에 오르며 다시 한번 트로트 여왕의 자리를 굳건히 지킨 가운데 그녀의 승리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었다. 팬들은 송가인의 승리를 축하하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높이 평가했다. 또한 언론은 그녀의 꾸준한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을 중심으로 송가인이 왜 트로트 여왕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는지를 분석했다.
팬들은 송가인의 승리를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녀의 특유의 감성과 무대 매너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 송가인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팬들에게 신선하면서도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했다. 특히 송가인의 목소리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 진지한 표현력과 풍부한 감정선은 팬들이 그녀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였다. 팬들은 송가인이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욱 애정을 쏟게 되었다. 더욱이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었으며 그들의 응원이 그녀의 성장과 성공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를 받았다. 팬들은 송가인이 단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에 더욱 끌렸다고 말했다. 이런 점에서 팬들의 충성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송가인의 성공적인 승리는 팬들의 열렬한 지지가 바탕이 되었다. 언론에서도 송가인의 이번 투표 일 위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많은 매체들은 송가인의 꾸준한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음악적 성취를 강조하며 송가인이 왜 트로트 여왕 자리에 걸맞은 인물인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했다. 한 언론은 송가인의 성공이 단지 그가 노래 잘하는 가수라서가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감성적 연결 덕분이라고 분석했다. 송가인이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점은 그녀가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요소로 꼽혔다. 또한 송가인의 투표 결과에서 팬들의 열렬한 참여와 지지가 눈에 띄게 나타난 것에 대해 언론은 트로트 시장에서의 팬 문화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팬들의 참여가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냈다고 평가했다. 송가인의 활동이 트로트를 더 넓은 대중층에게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도 언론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은 그간의 꾸준한 노력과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트로트 여왕 자리를 차지했다. 팬들과 언론 모두 송가인의 승리를 축하하며 앞으로도 그녀가 트로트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라는 기대를 보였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지 그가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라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칭찬을 받았다.